할렐루야, 강삼식 목사입니다. 이번 북한에서 원산 호도반도에서 발사한 미사일이 200km를 날아서 동해에 떨어졌습니다. 이에 화들짝 놀란 트럼프는 러시아의 푸틴과 전화회담을 1시간 넘게 가졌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자기의 임기 내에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일을 위해서 한국에 와서 국회에서 연설을 하고 한국민에게 기다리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핵실험을 하는 김정은에게 힘을 사용해서라도 굴복시키겠다고 무력 시위를 하니까 결국 김정은이 두려움을 느끼고 유화적인 대화로 선회하였습니다. 그러나 김정은은 비핵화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미국 본토 타격을 위한 ICBM 미사일 탄도 실험 완성을 위한 시간을 벌려고 대화를 가장한 싱가포르 회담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노이 회담을 하여 소기의 목적을 이루려 했으나 트럼프의 반발로 실패하였습니다. 분노한 김정은은 회담 관계자들을 처형하고 이어서 미사일 시험 발사를 시작한 것입니다. 트럼프는 금년 말까지 김정은이 시간을 주겠다고 한 말을 믿고 안심하다가 급습을 당한 것입니다. 결국 트럼프는 볼튼의 말대로 무력 사용밖에는 해결책이 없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그는 일찍이 한국 전쟁 때 러시아와 중국의 참전을 의식해서 먼저 이들이 끼어들지 못하도록 중국과 경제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러시아에는 유가 정책으로 길을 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트럼프는 마지막으로 김정은이 ICBM 시험 발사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듯합니다. 김정은은 결국 미국과의 대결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반드시 ICBM 미사일을 이동 발사체를 이용하여 실험할 것입니다. 이때를 기다리는 트럼프에게 지혜와 용기를 달라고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